Vždycky, když svítí, tak víš, že na tebe někdo myslí.
Aha. Ty jsi hlava. A teď doopravdy. Víš co? Bychom museli zrušit lece. Za hodinu pojede vlak, jo. Za třicet minut pro tebe přijdu a půjdeme nahoru a budeme pouštět šoupátka, jo?
Jaký šoupátka?
Položíme most. No, mostem položíme most, jo?
Jo!
třicet minut sedět, nikam neběhat. Jo, jasně.
Tati! Tati, ten vlak jede moc brzo!
Láďo! Láďo! Láďo!
Nemáte oheň? Oheň.
I'm sorry. You are a nice boy, but I'm too beautiful for you. Goodbye, Brad from America.
Jede, jede mašinka, kouří se jí z komínka. Jede, jede do dálek.
저는 이런 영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기분이 우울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영화를 피하거나 심각해지지 않으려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 영화의 결론이 비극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인생이 시작됨을 의미하는 것 같아서 많이 우울하지 않았어요. 이 영화를 보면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았어요. 나의 죽음으로 내 창창한 인생은 여기서 끝나지만 한 번 죽을 인생인데 누군가 많이 살릴 수 있다면 제가 과연 아이처럼 선택할지 말이에요. 그런데 음, 저는 도저히 못할 것 같아요. 제 인생은 무언한 말이죠. 왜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그런 말도 안 되는 희생을 해야 하나요? 그런데 이 귀한 아이는 그렇게 하였네요. 그 아이가 제 정신이 아니었나요? 아이의 인생은 헛된 것일까요? 만일 내가 기차에 타고 있었다면, 그 아이가 그러지 않았다면, 늘 창창하고 빛날 것만 같았던 저의 인생은 개죽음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 모두 자기만 생각하며 자기만 위해 살고 있다면 모든 것은 스스로 해결해야만 하고 한 번의 실수나 불운으로 끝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누군가의 희생과 누군가의 헌신과 누군가의 돌봄과 누군가의 뒷바라지가 아니었다면 과연 오늘의 제가 있었을까요? 내가 지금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군가가 있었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 누군가는 나의 인생과 영원한 생명을 위해 기꺼이 자기 생명을 버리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들을 데리고 나와서 말하기를 선생님들이여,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이까? 라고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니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로부터 삼십일 절 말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편으로 곧 만나뵐게요. 재밌고 유익한 영화로 준비하겠습니다. 샬롬.